김성태 원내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.
적어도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그런 건전한 생태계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까 합니다. 규제를 한다든가 하는데 그 규제를 하는 거가 너무 과도하지 않도록 하고요. 지금 블록체인이 어떤 사람들은 뭐 제2의 인터넷 혁명처럼 될지도 모른다. 보편성이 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그게 맞는지 우리 협회에서 잘 점검을 해보고요. 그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앞으로 그 코인의 성격이라든가 그게 어떻게 해서 발생돼서 또 생태계에서 활용될 건가를 잘 파악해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앞장서서 일을 할 겁니다.
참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20년 전에 인터넷 시대가 왔을 때 지금과 같은 광풍이 불었고 그때 또 많은 분들이 투자를 했지만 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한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광풍이 이제 다시 블록체인으로 인해서 불고 있습니다. 아마도 블록체인은 그보다 더 빠른 시간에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투자 형태는 사실 알고 투자하시는 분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극히 수요와 공급의 그 차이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협회가 또 우리 거래소, 우리 협회 회원들과 함께 도대체 코인이 갖고 있는 가치가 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알려줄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투자는 철저하게 개인의 몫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개인들이 정당한 생각과 판단할 수 있는 정보를 우리 거래소들이 확실하게 제공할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암호화폐 피해자 대책위원장 정찬호입니다. 지금 전국에서 약 10,000명들이 회원들이 빗썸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피해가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그에 대한 규제개혁을 한국적인 규제개혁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가상화폐, 암호화폐가 발전할 수 있게끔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
앞에 나오세요, 앞에.
예, 그리고 선생님 하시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추후에 더 상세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. 행사 진행을 위해서 요원들께서는 정중하게 선생님 모시고 예, 좀 행사장 밖으로 예, 기자분들 사진 촬영 끝나셨으면 이제 좀 예.